<laughs> 탱크 씨. <laughs> 간다. 여기서 역티는 잘 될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뚫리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이 평평한 데 보이죠 여기 지금. 여기가 나가는 거야. 아까 여기 포탑 돌려놓으면, 야 포탑 여기도 뚫리네? 뭐 안 뚫리는 데가 없어. 뭐야 여긴가 이거? 다 돌리면 어떻게 되지? 아 이렇게 주포로 가리면 되나? 쏘고? 이렇게? 쏘고 봐봐. 이렇게 쏘고 여기 돌려. <laughs> 이건가? 이거 봐. 쏘고 돌려. 쏘고 돌려. 쏘고 돌려. 부포탑? 몰라 그건 나도. 야 아무거나 덤벼 씨. 이번에 서버인 빨강색으로 바꿨는데 좀 깔쌈하죠 그래도 이 정도면. 장전 빠르네. 6.6초? 360딜에 6.6초면 진짜 장전은 빠른 게 맞거든요 이게. DPM은 쩌는 게 맞아요. 킹타가 360딜에 새끼들 차고.
야, 이거 가탱크 아닐까? 얘들아, 그 뒤에 알아서 해줘라 좀. 얘들아, 뒤통수 어떻게 좀 해봐. 아니 얘들아, 씨발 뒤에 붙은 거 왜 처리를 안 해줘 이 새끼들 이거. 아니 이걸 처리를 안 해줘가지고 내가 몇 대 맞은 거예요 지금 44한테? 개처 맞은 거 같은데 4대인가 맞은 거 같은데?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해 얘네들. 야, 4대면은 250딜에 4대면은 1000딜인데 씨벌. 여러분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장판파를 찍었는데 게임이 7대7임. 뭐하냐. 야, 글로 나가면 맞지 임마. 야마! 아유, 상대 구축이 안 쏘네 근데. 뭐하냐 얘. 뭐해. 아니 이런 씨발 무빙 보소 이거. 아유, 족지랄 났네. 이걸 또 박아? 야, 게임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구나 이게.
Jedna z gąsienic uszkodzona. Gąsienica uszkodzona! Może się
설마 리스 사니 이거? 죽었네. 흥미진진. 야, 이거 씨발 사람 맞지 얘네는 이거. 아니 이거 팔탑방에 보시 있냐 근데 어떡해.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이게 맞냐고. 왼쪽 왼쪽 아씨, 왼쪽이요 왼쪽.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니 뭐해 씨발, 쳐다보고 있으면 됐잖아. 나는 이 판의 끝이 궁금해졌다 지금. 그래도 내려갔나? 와 미치겠네 진짜. 다행히 스트라브가 프로젝터한테 세배 구경이 안 나거든요. 잘만 하면 스트라브가 그래도. 아니 이거 무승부가 아니라 패배도 쌉 가능인 게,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상대 프로젝터랑 자주가 이렇게 돌아왔으면은 캐패잖아요 이게. 뭐고 저거. 시즈 풀어. 풀어 임마. 단판 쏠 수. 아니 이 새끼 이거 진짜. 한 발 쏘고 풀어야지. 저거를 단탄을 또 쏠 생각을 하네. 능지가 이거 씨. 아니 왜? 왜? 뭐해 씨발 이거 도대체. 어디가 이거. 나 이 판의 끝이 궁금해졌다. 이거 이기려면 스트라브가 던져야 돼요. 이거 지금 스트라브가 달려가지고 프로젝트 탄 다 빼고 자주포 대신 맞고 스팟 띄우고 그 다음에 7501이 언덕 올라가면 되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얘가 던져야 돼. 얘가 던지면서 얘가 올라가서 잡으면 돼. 프로젝터를. 얘가 먼저 올라가다가 자주한테 두 대 뻥뻥 맞고 프로젝터 날아가면 게임 터지는 거고. 씨발, 야! 아, 너무 세게 맞았는데? 안 돼! 아이, 씨발! 아, 이 씨발, 아이, 왜? 아니, 개새끼야, 여기 있지 말고 일로 빠져야 될 거 아니야. 뒤로 이런 뺑뺑이 당하잖아, 또 내리막길에. 아니, 생각이라는 게 없어요. 이거 씨발 올라가면은 되냐고, 이게 지금. 어? 폴도 어디 갔어? 이 새끼 돌았나, 이렇게 옆으로? 안 돌았네? 야, sprocket 끊어. 그렇지! 아니지! 아니지! 야!
Trasigt. Vi är stillastående tills det är lagat.
야!
Bandet lagat. Kör. Bandet reparerat.
야, 고캡!
Vi kan röra oss.
고캡! 캡해, 캡! 씨발, 그냥 캡하라고, 캡! 아니, sprocket 잘 찍어놓고 왜 뒤로 빼냐고, 또 그렇게. 아니, 그냥 캡하면 된다니까? 캡에서 시즈 모드 받고 쳐다보고 있으면 프로젝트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아, 시즈를 왜 풀어, 거기서.
Bandet är trasigt.
아!
Vi är stillastående tills det är lagat.
아, 능력자 냉철함. 야, 내가 제일 빨리 뒤졌는데 딜이 1등이야. 이 벌레 같은 새끼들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왜. 너랑.
아, 상대 프로도 57%긴 했네. 아씨. 이런 것 때문에 뽑기가 몇 명 남아있던 상관이 없어요. 보시야 그냥. 그래도 에이스 땄네요. 그래도 첫 판에. 오늘 제가 꿈을 꿨는데 잘 때 좀 이상한 꿈을 꿨어요. 이제 대부분 이제 군대 꿈 꾸면은 재입대 하는 꿈 뭐 이런 거 꾸잖아. 근데 나는 왜 씨발 예비군 가는 꿈을 꿨냐? 오늘? <clears throat> 나 민방인데 나 예비군 아니야. <laughs> 나 예비군 끝났어. 민방인데 예비군 가는 꿈을 꿨어요. 근데 상대방 <laughs> 벌써 2대 퇴근. 이제 예비군 훈련 나는 개인적으로 그 학생 예비군이 너무 싫었어. 왜냐면은 이게 대학 다닐 때는 학생 예비군 가잖아. 근데 이게 육군 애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너무 병사 대우가 창렬이야. 너무. 이제 휴학 상태면은 동원 예비군을 가죠. 동원 예비군을 가서 이제 어우씨 공군 부대를 가는데 학생 예비군은 어우 야 나봐라. 왜 다 뚫리냐 이거. 아니 왜 다 뚫리는 거야 이거. 나보쇼 나보쇼. 차체가 뚫리는 거야? 차체가.
이게 맞아? <laughs> 알파인 튀고 뛰어내렸다. 하부 펑펑 뚫리죠 그냥. <laughs> 이거 물이 깊나? 애송이, 난 너의 약점을 알아. 역태할 때 포탑 볼따구 후리면 되죠 그냥. 예. <clears throat> 여러분 이 화질 잘 기억해 두세요. 4분 뒤면 못 봐 이제. 유튜브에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좋은 화질을 유튜브에서는 볼 수 있는데 트위치 생방송에서는 시간 공지는 안 했는데 얘네가 오늘부터라며. 그러면은 뭐 이따부터 안 되는 거 아니겠어? 볼티 타임. 이거 무조건 주포를 오른쪽 끝까지 돌려가지고 볼을 가려야 돼. 쏘고 볼 한쪽 돌리고 볼티 타임 해줘야 돼요 이거. 이렇게.
여기로 보여줄게. 봐봐. 역티를 하면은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하고 쏴도 봐봐요. 볼이 보이죠? 이렇게 이 부분. 그러니까 쏘고 옆으로 훅 돌려. <laughs> 그러면 이게 확실히 좁아지잖아. 그지? 이게 돌리라고 쏘고 바로. 야, 또 에이스야? 얘는 뭐 그냥 딜만 했다 하면 에이스네. 커트라인이 창렬인데요? <laughs> 커트라인이 저렴하네. 에이스 제조기구만 이거. 상대 2분 엘크고 중앙에 와. 이번에 그 1에 1 온살로? 야, 프로젝트 왜 여기서 들어와 이거. 이건 또 뭐냐. 후진으로 빼기. 이런 퍼싱 죽겠는데 이거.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야, 뒤에 2번 앵크.
강제보니 무슨 일이냐.
힘을 줘 병사. 아씨, 무슨 고폭수냐 스폴지. 나이스. 너 장전 느리잖아. 아깝다. 오씨, 이게?
어우, 그래, 환영한다. 잘 보아라. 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
틀로나 어서오고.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어이 부사령관.
어이 아줌마. 아니 아줌마한테 아줌마라고 했더니만 왜 그랬지? 틀틀 다리 틀틀 따. 아씨, 이쪽이었네.
살려줘. 새끼. <laughs> 퇴근. 그러니까 720p 해상도는 너무 아쉽긴 해 사실. 오케이, 걔도 도움딜. 환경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유, 그냥 통신사들 입장에서 배가 아픈 거예요. 그냥 돈 더 내라 이거야. 에이스. 아니 얘는 뭐 이겼다 하면 에이스네. 근데 조금 한 딜 한 2000딜, 2500딜? 한 3000딜 이렇게 박으면 에이스 주는 것 같아요. 순경 1175. 에이스 많이 주네 이 탱크. 지금 이 탱을 제가 총 7판을 탔는데 3판이 에이스였죠. 그만큼 똥탱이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장점이 아예 없진 않아. 이 탱크 자체가 장점, 관통력, 그리고 은근히 쓸만한 명중률, 그 다음에 장전속도, 그 다음에 좌우 포각이 넓음. 이거는 장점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탱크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 사람은 이 탱크 관통을 제대로 못 시킨다? 뭐 그 정도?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좀 느려요. 탱크가 느리고 체력도 낮은 편이고 조준 시간도 살짝 길고, 그리고 이 탱크의 약점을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은 이 탱크를 무조건 다 뚫을 수 있어요. 어딜 쏘든지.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땅크다. 네. 그리고 이 상판이 40mm여가지고 이제 적 중전차 좀 구경이 큰 애들 122mm 이상 이런 애들이 박으면 그냥 여기 상판으로 들어가죠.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